오늘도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소나기 소식이 있겠습니다. 수도권과 충청권, 전라권은 오전부터, 강원 영서와 경상권 내륙, 제주도는 오후부터 소나기가 오겠고요. 밤까지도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상정보 잘 참고하셔서 안전사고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십육에서 이십 도가 되겠고 흐린 날씨로 인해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이십오 도 내외를 보이겠지만 동해안은 이십 도 내외로 선선하겠습니다. 오늘 수도권과 충청권, 전라권은 오전부터, 강원 영서와 경상권 내륙, 제주도는 오후부터 소나기가 오겠고요. 밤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국지적으로 불안정이 강해지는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농작물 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흐리고 내륙을 중심으로는 곳곳에 소나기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가 계속되겠고 제주도에는 일요일부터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